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돌이 집순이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을 가져왔어요. 바로 스탠바이미 투입니다. 올 초에 출시해서 이미 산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 살까 말까를 고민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. 오늘은 스탠바이미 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스펙과 함께 제가 실생활에서 사용해보면서 체감은 어땠는지, 정말 있으면 좋은지, 그리고 잘 쓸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스탠바이미 투는 일 세대의 스탠딩 기능과 스탠바이미 고가 가지고 있었던 휴대성을 합쳐놨다고 보면 돼요. 진짜 스탠딩도 되고 휴대도 되거든요. 기존 일 세대도 분리가 가능하긴 한데 탈부착이 번거롭고 어려워서 사실상 고정형 티비에 더 가까웠거든요. 근데 이 세대는 디스플레이 탈부착이 되는데 이게 쉽고 간편하고 엄청 빨라요. 이렇게 분리 버튼만 누르면 바로 똑 떨어져요. 분리한 다음 폴리오 커버를 정해진 위치에 맞게 씌워주면 쉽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, 벽에 걸고 싶다? 그러면 전용 스트랩을 위치에 맞게 연결하고 쓰면 돼요. 이동만 가능했던 일 세대에 비해 훨씬 활용도가 좋아졌죠. 대신 이 모든 구성품은 별도 구매해요. 이게 개인적으로는 살짝 아쉬웠는데 이게 제품 자체도 비싸단 말이에요. 근데 굳이 이런 구성품까지 다 사게 해야 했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전 그냥 안 샀습니다. 이건 정말 유용하게 잘 쓸 수 있겠다 싶은 분들만 선택해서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써보면서 변화가 가장 잘 체감됐던 부분을 얘기해 볼 건데 화질이랑 음질이었어요. 해상도는 정말 많이 개선됐더라고요. 일 세대가 풀에이치디였는데 이번엔 qhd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화면이 진짜 선명해졌어요. 거기에 에이아이 upscaling 기능도 들어가면서 더 또렷하고 눈에 띄게 좋아진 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. 내가 집에서 콘텐츠를 즐겨본다면 이 부분은 만족도가 꽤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qhdi보다 더 좋고 선명한 화질, 포케이 티비 같은 건 요즘 워낙 많잖아요. 근데 그런 고화질 티비를 대체하기 위해 나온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저는 충분히 볼만했어요. 또 하나는 스피커인데 일 세대에서 스피커에 대한 아쉬운 후기가 늘 있었거든요. 저도 일 세대를 쓸 때 스피커가 좋다라는 느낌은 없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일 세대에서 후면에 있던 스피커가 측면으로 이동하면서 사운드의 공간감이 좀 생긴 느낌이었어요. 또 돌비 애트모스까지 적용되면서 확실히 몰입감이 확 높아진 느낌? 거기에 하단에 보면 C타입 포트가 추가됐거든요. 여기에 외장 스피커 연결도 가능해요. 이걸로 스탠바이미 전용 스피커까지 연결해주면 음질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물론 이것도 추가 구매라서 전 안 사긴 했는데 같이 사서 쓰는 사람들 후기 보니까 만족도가 엄청 높다더라고요. 저도 연결해서 쓰는 사람들 음질 들어봤는데 좋아 보이긴 했어요. 만약 콘텐츠 볼 때 사운드가 중요하다 싶은 분들은 스피커까지는 추가 구매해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여기서 살짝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바로 포트인데요. 원래 후면에 있던 포트들이 측면으로 갔거든요. 근데 이게 살짝 미감이 떨어져요. 여기에 피씨나 게임 콘솔 같은 걸 연결할 수 있는데 연결했을 때 이런 식으로 선들이 다 보이는 구조가 되거든요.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이지 않나? 근데 또 휴대하거나 벽걸이로 쓰는 사람들한텐 포트가 뒤에 있으면 걸리적거리겠죠? 제 추측이긴 한데 그런 편의성을 위해 측면으로 변경된 게 아닌가 싶어서 흐린 눈 가능한 정도의 아쉬움이긴 해요. 이번엔 그래서 얼마나 자주 쓰냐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손이 정말 자주 가긴 합니다. 어떨 땐 큰 메인 티비보다 더 자주 켜게 돼요. 일단 가로, 세로 피벗은 당연히 가능하고요. 높이 조절, 상하 틸트까지 모두 부드럽게 잘 됩니다. 세로 모드 전환할 때 약간 delay가 있는 것 같은데 크게 거슬리지 않는 정도고 회전했을 때도 중간에 살짝 걸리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건 아마 수평 때문이겠죠? 어쨌든 실생활에서 모두 불편할 정도라고는 느끼지 않았고 특히 이 스탠딩은 정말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아요. 디스플레이는 그냥 보면 막 엄청 고급지다 이런 느낌까지는 안 드는데 이 스탠딩은 짜임새나 약간 견고한 게 비싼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일 세대에서 불편함이 많았던 충전선도 이렇게 컴팩트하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. 이제 이거 하나 꽂으면 충전을 할 수 있고 무선 사용했을 땐 네 시간 정도 쓸 수 있어서 일 세대보다 사용시간이 더 늘어났어요. 리모컨은 디스플레이 상단에 이렇게 자석으로 붙는 구조라 거실 테이블에 지저분하게 나올 일도 없어서 소소하지만 편했고요. 또 터치스크린이라서 분리해서 쓰는 분들한테 좋겠다 싶었는데 스탠딩으로 썼을 때도 리모컨보다 터치를 더 자주 하게 돼요. 이렇게 보다가도 그냥 터치로 조작하게 되더라고요. 그만큼 편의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음성 인식도 가능한데 부엌이나 화장실에 있을 때 내 손에 당장 리모컨이 없다 하는 순간에 이것도 은근히 자주 쓰게 돼요. 저는 터치나 음성 인식은 있으면 무조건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얘도 티비이기 때문에 백여 개 정도의 채널 시청이 가능하고 넷플릭스나 디즈니, 웨이브 등 오티티도 다양하게 볼 수 있어요. 아니면 피씨랑 연결해서 듀얼 모니터로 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집순이, 집돌이 분들한텐 정말 좋은 아이템이지 않나 싶어요. 또 웹 오에스 기반으로 휴대폰처럼 오에스가 제공하는 업데이트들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재밌는 게 몇 개 있는데 자체 내장된 게임들이랑 스케치 앱도 있거든요. 여기서 뭐 체스나 카드 게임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스케치도 할 수가 있어요. 디지털 액자로도 쓸 수 있긴 한데 이 가격을 주고 디지털 액자로 쓰기엔 조금 아깝고 솔직히 아직까지는 이런 부가 기능들이 메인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긴 해요. 대신 그만큼 스탠바이미가 단순히 티비만의 역할을 하는 제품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.
스탠바이미는 일 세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세대 역시 추천하고 싶은 분들이 명확해요. 일단 부모님 선물용으로는 아주 좋은 선택지입니다. 스마트 티비는 보통 복잡하니까 어려워들 하시는데 스탠바이미는 인터페이스도 직관적이고 설치나 사용법도 어렵지 않으니까요. 그리고 일 인 가구도 저는 추천하는데 대신 공간 제약이 덜한 일 인 가구. 솔직히 원룸에서는 그렇게 메리트 있어 보이진 않아요. 이동형이 강점인 티비인데 공간이 한정적이면 이게 잘 드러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공간 제약이 덜한 원룸 이상에 거주하는 일 인 가구한테는 완전 추천합니다. 또 메인 티비 따로 있고 서브 티비 찾는 이 인 가구한테도 괜찮아요. 방에서 쓰고 가지고 나와서 부엌에서 요리하면서 쓰고, 혹시나 아기가 있다면 밥 먹을 때 식탁에서 아기한테 보여줄 영상을 틀어놓는다거나 하는 식으로 활용도가 좋거든요. 추가로 이십칠 인치라는 사이즈가 작지 않냐는 후기도 많았는데 저는 오히려 편의성과 활용도 중심 제품이라는 걸 고려하면 딱 알맞은 사이즈라고 생각해요. 만약 이게 디스플레이가 엄청 컸다면 시청 컨디션은 좋을 수 있지만 편의성이라는 메리트가 사라질 수 있겠죠? 또 qhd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작은 사이즈라는 게 딱히 와닿지 않기도 했고요. 엄청 고사양의 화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애초에 이 스탠바이미를 염두에 두면 안 된다고 보고 얘는 다른 부분이 강점인 제품이에요. 실제로 스탠바이미를 처음 출시했을 때 수많은 브랜드에서 짭탠바이미를 만들었던 걸 봐선 확실한 수요층이 있는 제품이지 않나 싶어요. 스탠바이미가 항상 강조했던 부분이 생활 패턴 자체를 바꾼다. 언제 어디서든 내가 보는 자리로 가져가는 티비다. 이동은 자유롭게, 경험은 무한하게 인데 그걸 잘 실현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액세서리 별도 구매나 가격 부담 같은 아쉬움은 여전히 있지만 그래도 있으면 손이 자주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. 어쨌든 저는 일 세대, 이 세대 모두 사용해본 입장에서 일 세대에서 불편했던 부분들이 꽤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, 혹시 살까 말까 고민 중이던 분들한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혹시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번에 믿고 보는 하디픽으로 돌아오겠습니다.